사도행전 2장입니다. 41절 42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사도행전 2장 41절 42절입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좋은 아침이다. 오늘 이 새벽에는 사모를 지속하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왜 사모를 해야 되는가? 많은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말씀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죠. 말씀을 선포하시고 말씀을 지금도 성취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의 말씀 우리는 붙들어야 되죠. 들어야 되죠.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의 기도를 찾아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전도를 우리는 찾아서 살면 그게 바로 성령 인도를 받는 삶이죠. 그러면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 그런 미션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걸 좀 적어보는 거예요, 하나씩. 그래서 우리는 살다 보면은 이런저런 소리를 많이 듣죠. 그리고 많은 걸 봅니다. 많은 걸 느끼죠. 우리는 또 말도 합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소리가 있잖아요. 그리고 세상에 나가면 이런저런 소리들이 있잖아요. 가정 안에서 이런저런 소리도 듣고 보는 것도 있고 느끼는 것도 있잖아요. 그건 벗어날 수가 없죠. 우리가 머리 깎고 산속으로 들어갈 겁니까? 아니잖아요. 많은 소리와 많은 걸 보고 느끼고 살잖아요. 그런데 달콤한 소리만 있는 게 아니거든. 거북하고 껄끄럽고 기분 나쁘고 상처되는 소리도 들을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같이 막 대들고 소리하고 싸우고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것은 내적인 힘이 없으면 휘둘려요. 영적인 힘이 없으면 우리는 휘둘려서 똑같이 치고받고 할 수밖에 없죠. 영적인 힘이 없고 내적인 힘이 없으면 똑같이 그렇게 살아요. 우리는 똑같이 살면 안 되지. 그렇잖아요. 달라야죠. 달라야죠. 그래서 우리들은 겸손히 주변의 소리들 수용할 수 있는 수용력이 있어야 돼요. 수용을 해야 돼요. 아, 이해를 하면서 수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많은 소리들이 있죠. 많은 걸 듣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겸손히 잘 들을 줄도 아는 사람이 돼야 돼. 경청. 잘 들어야 돼요. 불편한 거 있을 수 있죠. 불편한 것이 어쩌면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는 굉장히 나에게 도움이 돼요. 왜냐? 소리 들을 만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자녀가 부모에게 이런저런 소리 들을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많은 이런저런 소리 들을 때 그것을 겸손히 수용하고 내 고칠 것은 고치면 돼. 왜요? 우리는 고칠 게 너무 많거든. 예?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어떤 문제와 갈등들 있잖아요. 위기 이런 걸 통해서 내 자신을 돌아보면 돼요. 다른 사람 뭐라고 할 것도 없어. 왜냐? 나를 바꾸면 돼. 얼만큼 바꿔야 되냐? 모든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수용력을 키우면 돼요. 도무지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초월하는 힘을 키워야 돼요. 넘어서 버려야 돼. 벌떡벌떡 넘어서야 돼. 그래서 나만의 비밀을 딱 가지고 있어야 돼. 어떤 때는 진짜 살다 보면 힘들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 자리를 피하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든지, 그렇죠? 아니면 마음속으로 계속 즉시 흑암을 꺾어버리기도 하고요. 나만의 것을 가져야 된다니까요. 그러면서 내가 바꿀 게 뭐지? 나를 바꾸면 돼.
나를. 그리고 상대방이 막 이런저런 소리 하잖아요. 왜 그 사람이 그럴 수밖에 없는가? 그래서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이해력이 있으면 돼요. 저 사람은 저게 영적 문제구나. 그러면서 이해를 하면서 넘겨야 돼요. 그러면요, 흑암이 꺾여요. 그러면 사람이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새로운. 예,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렇더라고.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한 해 한 해가 달라지는 게 있어. 왜냐? 아이고, 옛날 젊을 때 혈기 있을 때는 잘 몰라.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내 허물이 많이 보이잖아. 예? 내 부족한 게 너무 많이 보이잖아. 그러면 그런 것들을 깨달으면 돼요. 깨달으면. 옛날도 그러잖아요. 나이 들면 철든다고 하잖아요. 저도 이렇게 한 해 한 해 지나면서 보니까요. 아유, 괜히, 괜히 그랬다. 그런 것들이 많아요. 아이고, 괜히 옛날에 그런 말을 했네. 뭐 이런 때가 많거든요. 후회가 되는 게 많아요. 후회가. 응? 그리고 과거에 나한테 좀 잘해준 사람들 생각도 나요. 나이 들어가니까 그러더라니까. 어떻게 하면 그분들을 돕지, 섬기지. 그래서 버킷리스트를 정해가지고 그런 것들 하나하나 제 마음에 실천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 이분에게 내가 이런 도움을 많이 받았지. 내가 그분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분을 어떻게 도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왜요? 나이 들어가니까 그래요. 젊을 때는 막 혈기가 왕성해가지고 뭐 막 옆에 주변도 안 보이거든. 안 보여요. 근데 복음을 점점 들어가면서 사람이 변하더라고. 뭐가 변해? 수용력이 생겨. 아, 이 사람도 품을 수 있고 저 사람도 품을 수 있고. 옛날에는 뭐 너무 마음이 좁아. 그릇이 작아. 옛날에는 못 품었는데요. 자꾸만 사람들 품는 마음이 생겨요. 그러면서 나를 고치게 되더라니까. 저를 보니까. 나를 자꾸 바꿔요. 그렇지. 그렇지. 복음은 모든 사람을 품는 거야. 그렇게 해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못 넘었으면은 막 기도해요. 초월하려고. 그러면 하나님이 기도 속에 다 깨닫게 해요. 그러면 결국이 뭐냐? 하나님이 주변의 환경을 통해서 나를 고치셔. 왜? 하나님 나를 사랑하니까. 아이고, 자존심 내세울 게 뭐가 있어요? 이미 우리는 죽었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잖아, 우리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하잖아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잖아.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사는 게 아니야. 우리가 주인 노릇하면 안 돼. 우리 인생 우리 것이 아니야. 주님의 것이잖아요. 그러면 나는 뭐요? 어? 나는 뭡니까? 뭐는 뭐요? 하나님의 자녀지. 하나님이 내 인생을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제는 내 수준 가지고 살지 마시고요. 하나님 수준으로 하나님처럼 살아세요. 왜? 하나님 자녀니까. 그러면 하나님 닮아야지. 하나님 닮아야지. 예수님 닮아야지. 그렇잖아. 하나님 자녀니까. 하나님 수준으로 살고요. 내 기준, 고정관념, 내게 있는 거 있잖아요. 내가 좋은 거 없어. 내게 선한 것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우리 보면 알죠. 내게 선한 것이 없다니까. 분별력도 없고 판단하는 것도 없고. 근데 자꾸 내 것 갖고 살라고 하거든. 그게 사탄에 걸려드는 거라. 그래서 내 기준이 아니고 말씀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돼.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그랬지? 그렇게 가면 돼요. 그러면 강단 메시지도 듣고 자꾸 들어보면 분별력이 오잖아요. 그럼 마음의 그릇이 넓어져요. 그래서 내 기준이 아니라 말씀의 기준으로 돌아가야 돼. 그리고 우리는 내 그릇은 너무 작아. 그릇을 확 넓혀야 돼요. 자꾸 그릇을 넓혀야 됩니다. 그릇을 넓혀야 돼. 또 넓히고 그릇을, 마음의 그릇을 넓혀야 돼. 자꾸 이 사람도 품고 저 사람도 품고 도둑놈도 품고 강도도 품고 살인자도 품고, 응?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품고, 품는 거예요. 품어요. 응? 그래야 사람 살려요. 그래야 우리가 전도자 인생을 살 수가 있어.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이런 놈도 있고 저런 놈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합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하고 싸울 겁니까? 어떻게 할 겁니까? 전도자는 모든 사람들을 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심지어는 복음 때문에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는데요. 뭐 죽으라면 죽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펄펄 살아서 문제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돼. 믿음의 그릇을 넓혀야 돼. 믿음의 그릇을 확 넓히면서 살아야 돼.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삼오늘 속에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늘 말씀 속에. 그러면 말씀 속에 있으면 내가 틀린 게 보이잖아. 내가 지금 하는 행동들이 틀렸구나 이렇게 보이거든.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삼오늘 속에 있어야 그게 성령 인도 받는 거라. 그러면 삼오늘 이해가 그거란 말이죠. 나의 오늘의 말씀을 찾기, 나의 오늘의 기도를 찾기, 나의 전도를 찾기. 그래서 주간 미션을 찾으면 돼요. 그렇게 찾아가면 사람이 달라지지. 달라지죠. 그래서 항상 우리들은 잊어버리지 말, 본교회 강단 속에서 오늘의 말씀을 찾아야 돼. 우리 교회 강단을 통해서 꼭 잃어버리지 마요. 오늘의 기도를 찾고, 교회 강단을 통해서 오늘의 전도를 찾고, 교회 강단을 통해서 나오는 말씀을 잡고 오늘의 미션을 찾아야 돼. 주간 미션을 찾아야 돼. 그러면 돼요. 그런데 자꾸만 자기 본교의 강단 말씀은 놔두고 다른 말씀을 붙잡고 막 살아요. 그러면 응답이 없어. 희한하지. 이게 본교의 강단에 성실하게 따라가는 사람은 왜냐? 하나님이 나에게 소속되어진 교회를 통하여서 나를 인도해 가시거든. 말씀하시거든. 그렇죠? 우리가 다른 말씀을 들을 수도 있죠. 근데 훈련 때, 훈련을 위해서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은 본교의 강단을 통해서 삼오늘을 성실하게 하면 돼요. 그럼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그러면 그 삼오늘을 어떻게 실천하는가? 주일 강단 붙잡고 삼오늘을 기록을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만 해도 돼요. 한 번만 주보에 나와 있는 쪽에 딱 기록을 해보세요. 거기 나와 있는 대로 짧게 짧게 아주 단순하게 한 줄로 쭉쭉 써서 해보세요. 해보시라니까요. 어렵게 하지 말아요. 그거 딱 써놓고요. 기록을 해놓고 그것만 가지고 매일 그거 보고 읽어도 돼요. 기도 제목 가지고. 이렇게. 그런데 하다가 뭔가 내가 수요 예배 드렸다, 심야 기도를 드렸다, 또 어디 가서 또 훈련을 받았다. 그러면 나에게 부딪히는 레마의 말씀이 있을 거 아니야. 아, 하나님이 이걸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그러면 거기다가 추가해서 또 밑에다 한 줄 쭉 쓰면 돼요. 쭉 쓰면 돼요. 성경 구절을 쭉 이렇게 쓰세요. 아, 또 이 기도 제목이 또 떠올랐다. 그러면 한 줄로 또 쭉 쓰세요. 아주 쉽고 단순하게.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얼마나 쉬워. 그것만 가지고 매일 하는 거예요. 매일.
예. 그러니까 쉽죠. 너무나 어렵게 하려고 하니까 못해. 어렵게 하려고. 쉽게 단순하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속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돼요? 지속할 장치를 마련했는데 그게 5인 1조 포럼팀이라. 혹은 또 가족끼리. 그렇죠? 기관별로. 우리가 포럼 자꾸 하잖아요. 부서별로. 왜요? 이런 포럼하는 시간이 없으면 지속을 못해요. 근데 포럼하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이 포럼 속에는 모든 성도들이 들어와야 돼. 다 들어와서 하면은 은혜가 돼요. 인생 포럼 하지 마시고요. 무엇이 말이 어떻네 사람 이야기 하지 말아요. 하지 말고 말씀 잡고 하라니까. 그래서 포럼할 때는 주보에다 적어놓은 것을 읽으면 돼. 적어놓고 읽으면 돼요. 포럼할 때. 근데 그걸 안 적고 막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말을 다 해버리니까 시간이 길어. 한 사람이 말씀을 하는데 한 3분 정도 안에 끝내야지 다. 3분 안에. 그래야 시간은 짧은데 오래 인생 포럼하고 무엇이 집에서 뭐가 어쩌네 무엇이 어쩌네 이걸 다 하다 보면 인생 포럼 이제 그만할 때도 됐잖아요. 그렇죠? 말씀 포럼을 해야 돼요. 말씀. 말씀. 그래서 딱 간단하게 이렇게. 그렇게 하면은 서로 서로가 막 힘을 얻고 은혜 받고 막 그러죠. 아, 하나님의 역사가 막 보이잖아요. 그러면 믿음이 막 생긴다니까요. 믿음이. 아, 하나님이 저렇게 역사하셨구나, 저분에게. 저는 막 간접적으로 이렇게 들은데도 막 은혜가 되던데요. 예. 그게 포럼하면 그래요. 예. 이게 포럼 속에 참여하지 않으면 많은 축복을 놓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들은 오늘 또 마찬가지입니다. 3월을 노트에다 기록하는 게 중요하고요. 거기에서 메시지를 적지 말고 성경 구절을 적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성경 구절을 잡고 기도문을 작성을 해보고 교회 광고를 거기다 기도문 쓰고요. 내 개인의 기도를 짤막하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전도, 오늘의 전도는 집중할 전도 대상자 한 명, 두 명 정도 딱 적고요. 또 현장도 한두 곳 딱 적어놓고 간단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간 스케줄도 하나 적는데 그 적는 게 나와 있잖아요. 영적 스케줄, 그리고 주간 미션, 할 것과 하지 말 것, 이렇게 딱 이렇게 성실하게 가다 보면 진짜 재미있어요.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이게 바로 성령 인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렇게 사세요. 오늘도요, 사모를 우리가 삶을 살면서 그렇게 사시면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강단의 말씀 속에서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주간 미션이 나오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사모노를 지속하게 하시고 사모노에 성공하게 하여 주셔서 성령인도를 세밀하게 잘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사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며 기도 속에서 역사하시며 전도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노회장님 부부가 코로나 확진이 되어서 지금 그게 또 폐렴까지 또 찾아왔다고 합니다. 하나님, 노회장님 그리고 사모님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힘을 먼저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저들에게 지금 소멸의 불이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폐렴과 그리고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전히 소멸되게 하여 주셔서 빨리 건강이 호전되어서 교회 안에 사역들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